자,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에서 발렌타인 꽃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숲속 곳곳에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직접 꽃을 키우고 조합을 해가지고 숲속 주민들에게 꽃다발을 전해주는 그런 이벤트라고 합니다. 야, 이제 꽃도 다양하게 나오나봐.
무슨 꽃 나올까?
한 내가 봤을 땐 다섯 가지 나온다고 하는데, 근데 꽃다발 전해주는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니라 꽃 자체에도 또 효과들이 있대.
오, 신기하다. 기대되는데?
바로 게임에 들어가서 이번 발렌타인 업데이트를 살펴보도록 하죠. 잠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발렌타인 업데이트 기념 다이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하이프까지.
눌러주신 후에 댓글에 재밌었던 장면 로블록스 표시닉과 찐닉 같이 적어주시면 자동으로 추첨됩니다. 아, 친추 꼭 받아주셔야 돼요. 어? 뭐야?
어, 뭐야?
게임 들어오자마자 아, 이렇게 엔피씨들한테 줄 수 있는 레시피인가 보다. 여섯 개네, 여섯 개. 종류가 여섯 종류네.
형!
어?
이거 봐.
어? 나도 생겼다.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헉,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이제 주는 건가?
뭐야, 뭐야.
나 이렇게 꽃을 모아와서 만들면 총 세 명의 이제 엔피씨 친구들한테 갖다 주면 되네. 일단 오케이, 여기다 두고. 아, 여기 효과가 써있네. 붉은 장미는 이동속도 증가, 분홍 튤립은 체력 회복량 증가, 노란 작약? 요거는 허기 감소 속도 저하, 파란 난초는 가하는 데미지 증가, 흰백합은 요리솥 속도 향상, 보라 카네이션은 화로 연료 효율 증가. 이게 근데 고정적으로 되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료 연료 연료.
형, 이쪽에 튤립 있어, 튤립.
어, 튤립 튤립.
아, 장미인가?
어, 장미 장미 장미. 레드 로즈, 붉은 장미.
붉은 장미.
네, 꽃에도 꽃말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어놓으면 왜, 왜 안 돼?
맞아.
아, 일단 여기다 두자. 일단 우리 갖고 와서 여기다 두자.
여기다 두게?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가봅시다.
집 주변에는 장미가 진짜 많다. 어,
어, 일단 장미 여러 송이 갖다 놓고 일단 맵 확장하면서 백합?
백합이다. White lily.
White lily
White lily.
이렇게 들고 가자. Farming farming farming.
근데 왜 연료가 안 보이냐?
꽃은 안 태워지네.
오, 그건 정말 다행인 소리구만.
<laughs>
혹시라도 막, 어, 타면 어떡하지? 이 생각했는데.
시간 빨리 가는구만. 벌써 발렌타인데이라니.
헉! 형 초콜릿 받았어?
나? 받을게 안 받을게?
음, 받았다.
아, 맞아.
뭐야, 누구한테 받았어?
아직 안 받았어.
아, 뭐야, 놀라게 하지 마. 아니, 나 진짜 받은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아니, 제일 먼저 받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음, 형 초콜릿 좋아해?
아니?
아, 뭐야.
<laughs> 아니, 농담이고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laughs> 뭐.
그러니까 완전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있으면 먹어. 주면 먹어 주면 먹어.
아, 딱 그 정도?
딱 그런 정도.
어, 형 일로 와봐.
어?
여기 뭐 그거 새로운 아이템? 그거 생겼어.
어? 화분이다, 화분.
응.
만들어볼까?
만들어보자.
오케이, 한 두 개 정도 만들고. 라이도 하나 설치해. 설치해놓고.
끝인가? 여기다 꽃을 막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꽃을 심어놔야 되나?
어, 됐다!
헉!
아, 이런 식으로 라, 라, 핑크, 화이트 릴리, 화이트 릴리.
백합, 백합도. 야! 와, 진짜 예쁘다.
와, 우와, 뭐야? 오, 대박인데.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아, 이러면은 이제 이거는 활성화를 시켜주는 건가 봐. 이동 속도가 좀 빨라졌다.
그니까. 일단 맵 확장 더 하자. 이거 내가 봤을 땐 그 구역마다 나오는 꽃들이 달라지는 것 같거든?
음, 그런 거 같아.
그러면은 맵 확장을 빠르게 해줘야 됐네요. 오케이, 나이스.
어, 뭐 구했어? 어, 노란 꽃이다.
노란 꽃, 노란 꽃.
옐로우 포니? 화분 하나 더 만들자. 내가 꽂아볼래.
그래.
헉!
좋아요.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짱 예쁘다.
다음 나머지 세 가지 남았지?
맞아.
오케이, 갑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형 토끼발 써, 토끼발.
아, 맞다. 원래 발렌타인데이가 여자가 남자한테 초콜릿 주는 그런 날이지?
맞아.
야, 우리 깨브리 친구들 많이 받았을까?
글쎄.
어! 핑크, 핑크, 핑크 튤립 찾았고요.
헉, 핑크 칠리 이쁘겠다.
이뻐, 이뻐. 그럼 필요한 게 연료가 왜 이렇게 안 보인대?
그치?
응. 아, 배고프다.
얼른 와.
아, 연료 챙겨가는 중이야.
나도 나무랑 석탄 챙겨가는 중.
좋아. 나무는 화분 만들 때 필요하니까 일단 최대한 가져올 수 있을 만큼 가져와야겠군.
응, 응. 어, 형!
어?
파란 꽃, 파란 꽃, 파란 꽃. 여기, 여기, 여기 파란 꽃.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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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뭐야! 오케이, 이것도 가져갈게. 가서 내가 이거 활성화시켜 놓을게.
오케이. 나 이거 상자 좀 까보고.
파란, 파란 꽃이 아까 데미지 증가였지?
맞아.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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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오 레벨.
나이스.
자, 꽃 하나 더 만들어서 설치. 오케이. 여섯 번째 꽃이 보라색인데
보라색은 네 번째 있는 쪽에 나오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서 지금 일단 가보는 중.
오, 나 배고파 죽는다.
어? 그럼 안 되는데?
와, 배고프고 있습니다. 배고프고 있습니다. 와, 나 잠깐 진짜 죽어요.
배고프면 안 됩니다.
아!
어? 나 아직 붕대도 없는데! 배...
나 있어.
아, 그래? 아, 배고프면 신경을 썼어야지요.
아니, 금방 집으로 갈 줄 알았어요.
아이고, 조심해야지.
네, 나 죽었어.
어, 금방 살리러 갈게. 잠깐만. 아, 배고프다고 했으니까 가는 길에 고기를 좀 가져가야겠다. 진짜 코앞에서 죽었구만.
맞아.
어이구, 이거 시체 봐라. 자, 일어나세요.
어?
응?
뭐야?
웽?
형, 방금 꽃잎이 막 휘날렸는데?
어, 부활할 때 약간 그런 뭔가 생긴 거야?
어, 그런 거 같아. 방금 못 봤어?
못 마셔. 자, 이제 이걸로 요리를 해서 음식을 주세요.
네.
아, 보라꽃만 발견하면 끝인데 이거 보라꽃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네.
보라꽃 완전 안쪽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육 레벨 확장해야 되는 거지.
간다. 이동속도. Boost pad on!
형, 요리 가져가.
좋아. 하나만 더. 다녀올게.
다녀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뺨.
빰빰. 어? 병원 발견.
나이스.
오늘 딱히 스크랩이 필요가 없을 텐데 일단 가져가자.
와, 나 붕대 지금 세 개 먹었고 medikit도 하나 있어요. 이제 죽어도 괜찮아요.
어, 완전 나이스인데?
완전 안전해요, 안전해요. 보라 색깔이 보라색 카네이션인데 보라 카네이션이 어디 있을까요?
보라카이.
보라카이?
가보고 싶다.
보라카이는 휴양지지, 휴양지.
같이 가볼래?
보라카이를?
응.
보라카이 좋지.
정확하게 보라카이가 어떤 곳인지 몰라.
<laughs> 보라카이?
아니, 보라카이, 보라카이.
어, 되게 혀 굴리는 게 예사롭지 않았어.
아니야, 보라카이.
보라카이.
<laughs> 아니, 혀 안 굴렸어.
모라카이, 모라카이.
아니야.
음, 소총이로군. 고기는 뭐 지금 있는 걸로 충분하니까. 아, 연료가 그렇게 보이지가 않네. 최대한 연료를 찾고 있는데 안 보여.
지금 팔십칠이야.
팔십칠.
팔십칠은
팔십칠. 지금 상태로 곰들이랑 싸우면 내가 지겠지?
당연하겠지?
덤벼.
아니, 지겠지?
어, 죽는다.
어...
살려줘야지?
쉽지 않지? <laughs> 예, 나 할 수 있을까?
살려주세요. 따다다단 딴 따다단 따단 따다다단 딴 따다단.
나 아침 되면 살려도 돼?
이.
아, 아니, 나 아침 안 돼도 되겠다. 근데 형 주변에 곰 있어?
오, 진짜 빨리 온더라요. 벌써 도착인데 곰 없어, 곰 없어.
내가 짐 들고 갈게.
오케이, 김도령 부활.
어, 아니야, 나 짐 들고 못 간다.
왜?
나 자루가 다섯 칸이야.
어, 괜찮? 응? 일단 나는 더 파밍을 하고 가도록 하겠네.
이거 있으면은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게. 아, 곰돌이가 여기 왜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자, 십사 초 뒤에 아침이 되니까 보라 카네이션만 구해가면 끝이지?
맞아.
아, 아프다. 보라 카네이션 진짜 안 보여.
에?
맵 확장은 다 끝냈는데 보라 카네이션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이랬는데 막 이벤트 지형에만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아!
우리는 진작에 얻을 수 있었던 거였었다.
보라 카네이션, 보라 카네이션. 어? 보라 카네이션 안 보이는데?
내가 용암지역 가볼게.
자, 지금 맵을 삥 돌고 있는데 보라 카네이션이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곰이 진짜 무지하게 많고요. 최대한 안전하게 돌아가는 중입니다. 보라, 보라 카네이션. 어! 찾았다!
찾았어?
자, 하나. 보라 카네이션 진짜 안 나오나 본데?
완전 희귀한 꽃인가 봐.
그니까 보라 카네이션이 지금 굉장히 안 보이는 와중에 하나를 지금 먹었는데 어딨냐? 근데 라유야, 그거 한번 다시 보고 와볼래? 집 가까이 있으면? 엔피씨한테 꽃 만들어줄 때 보라 카네이션 필요해?
하나 필요해.
하나 필요해?
응.
그러면 설치하는 거 해서 두 송이는 있어야 된다는 소린데? 아이고 아이고, 기침, 감기 조심.
나도, 나도 구하러 갈게.
라유, 근데 이거 구하는 거 진짜 어려운가 봐. 나 지금 거의 맵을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안 보인다. 보라 카네이션의 효과는 화로 연료 효율이 증가한다는 거.
완전 좋은데?
오케이, 일단 보라꽃도 가져왔으니.
이 보라꽃도 설치해 놓을게.
오케이.
잠깐만, 나 근데 궁금한데 이거 망치 갖다가 철거를 해버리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어, 그러면
어? 아닌데? 보라꽃 잘 보이는데?
그래? 이거 나중에 꽃집 만들어도 재밌겠다.
어, 좋다. 와, 형. 만나서 즐거웠고, 그, 앞으로도 즐거울 거고, 그, 재미, 재미있어서.
라유야? 뭔 소리지? 무슨 일이야?
곰돌이 두 마리가 쫓아와.
오, 좋아 좋아. 이쁘구만.
으아!
왜 그래?
양까지 온다.
어, 스테이크. 보라꽃 가져오는 중이야?
응.
몇 개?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갖고 가고 있어, 하나.
그러면 뭐 하나라도 해야지 뭐. 어디 보자. 자, 이걸 들고요. 든 이후에 꽃다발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라는 소린지 모르겠네. 어, 왜 너 일로 와.
<laughs>
라유 때리지 마. 이 꽃다발을 들고, 아, 이렇게 가까이 가면 꽃을 주울 수 있다. 오케이, 일단 첫 번째 꽃다발 만들어 볼게요. 붉은 장미, 하얀 꽃, 하얀 꽃, 노란 저거, 노란 꽃.
꽃.
붉은 장미 하나, 자, 화이트 릴리야, 화이트 릴리 두 송이, 그 다음에 옐로우, 그 다음에 노란 꽃. 오케이, 자, 일단 한 송이 완성됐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 맨날 구십구 일 할 때 도와주는 우리 귀중한,
패드거리자. 난 요정한테 만들래.
좋아? 나머지는 이제
빨강, 하양, 노랑, 파랑.
빨강, 노랑, 보라, 빨강, 잠깐만, 빨강, 파랑, 분홍, 하양. 이렇게 된 거 아닌가? 아, 보라네. 잠깐만. 아, 이거 잘못 만들었어요.
잘못 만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자, 빨강, 노랑, 분홍, 보라. 빨강, 노랑, 분홍, 보라. 잠깐만, 맞아? 어, 너 왜 이렇게 맞네. 됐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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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다 만들었어. 라이 만들었어?
응, 만들었어.
어? 라이 일로 와봐. 이거 뭔가 포장지 같은, 이거 붕대로 만든 거 같지 않아?
아, 어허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이, 아이, 로맨스 김, 어, 로맨스 감성 깨지 마시라고요.
로맨스 감성. 라이도 이거 하나 들고 있어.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되겠다.
이거는 뭐야? 이건가?
잘못 만든 걸걸 저거?
아, 그래?
일단 요거는 그 아저씨, 가구 아저씨. 요거는 펠트거래 잡고. 아, 이거 못 집어넣네. 한 번에 여러 개를 못 드는구나.
그니까.
자, 일단 모든 꽃은 구하고 다 만들었고요. 이걸 이제 줘야 하는데, 일단 요정부터 갈까요?
그럴까?
가자. 뭐가 요정이?
잠깐만. 뭐가 요정이지?
이게 요정 아니야?
이게 요정이야.
빨강, 하양, 노랑, 파랑. 가자.
응?
요정님이 집이 저쪽.
이거 형이 들어.
아, 이십 초면 좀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뛰어. 안 돼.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이거는 다음날에 갖다 줄게요. 요정님 안녕하세요. 이 꽃다발을 당신에게.
내가 줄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줘봐, 줘봐. 이거 내려놓고 딱 들고 요렇게 해야 딱 들고 해야 멋있음.
요정님,
아니야, 요정한테 꽃 주지 마.
이 꽃다발을 받아주세요!
내가 줄 거야.
좋아하시는 거죠?
어?
헉!
어, 뭐야?
와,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낯은 입고 이건 헬멧을 가져가야겠다. 와, 대박! 아니, 요정님 근데 꽃이랑 교환을 너무 무섭게 무서운 거랑 교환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나도 그럼 헬멧 가져갈래. 그니까.
아, 이런 식으로 주신다고?
와, 잠깐만, 나 배고파 죽어요.
대박이네. 어, 죽으면 안 되는데요? 도와줄게. 응? 좋아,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어, 펠타브레즈 나왔다.
어, 펠트그레즈 나왔어?
나왔어.
자, 바로 펠트그레즈에게 꽃을. 이거 라유가 줘볼래?
내가?
응.
잠시만.
자, 내 요정했으니까 라유가 펠트그레즈한테.
아니야, 나 부끄러워서, 부, 부, 부끄러워서 형이 줘.
이게 무슨 말이지? 일단 오케이.
<laughs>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받으시면 안 돼요!
어, 뭐야?
오, 지옥 가방 어차피 지금 못 먹어.
음,
광선총 방어구 테두리 키트?
나는 지역 가방.
난 테두리 키트. 어? 라유야.
무슨 아이템을 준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봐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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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아야.
아, 거래하면 이렇게 주는가 본데?
오, 좋은데?
자, 이제 그럼 마지막 한 명만 남았나? 아, 이렇게 들고 계속 들고 서있네.
아, 뭐야, 뭐야, 뭐야.
귀엽다. 꽃을 든 남자. 오, 나왔다 나왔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오, 형이 갔다 와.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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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갔다 올게.
응, 다녀. 나 오늘은 쉴래.
생각보다 좋아 좋아. 아저씨!
나, 나 여기 꽃집 그 꾸미고 있을게.
아저씨 제 마음을, 아 잠깐만, 방해꾼 너무 많은데? 나이스. 아저씨! 오늘은 제가 아저씨에게 맨날 이렇게 각오해주시는 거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꽃을 준비했습니다. 아오 이 전갈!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제 꽃을 받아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어?
왜?
아저씨한테 가까이 가는 게 말한테 해줘야 되는데 이거?
뭐야? 형 말한테.
아니 이게 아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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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까 왜 이상하게 된 거지? 아이, 아저씨가 좋아하시는 저도 기분 좋습니다.
어, 쿠나이.
와우.
어, 전술 산탄총이랑 쿠나이 중에 뭐 얻을까?
근데 실화인가?
나 전기톱도 있는데? 아, 다 좋은데?
대박인데? 어...
어, 나는 산탄총 해야지.
나도 산탄총. 아저씨 감사해요. 라유야 이제 갈게.
안녕 와.
어? 뭐야 이미 라유가 해놨네 이거?
어때?
아 이렇게.
이쁘지?
우와!
형, 여기 앉아봐.
어?
형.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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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 어, 어디가? 뭐래? 뭐야?
오케이, 나왔어.
응?
뭐 좀 떨어뜨리고 왔어.
알았어? 아, 그래? 진짜? <laughs>
아, 뭐야 이거 약간 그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느낌이다.
맞아. 형, 형.
잘 먹을게.
초콜릿 못 받았다 했잖아.
그치, 초콜릿 못 받았지.
내가 초콜릿 줄까?
초콜릿이라고 했는데 꽃처럼 보이는데 그건?
<laughs> 아니, 이거는 꽃이고 초콜릿 따로 줄까?
아, 나 좋지.
<laughs> 이거 꽃 받아.
어, 나도 라유 꽃 주려고 이렇게 준비했는데.
형, 아, 뭐야.
난 딱 머리 색깔 딱 맞춰가지고 하늘색, 핑크색으로 이렇게 딱 준비했지.
아, 뭐야.
짜잔.
우와. 아, 뭐야.
엔피씨도 줬는데 라유도 줘야지. 자,
헐.
어, 꽃 잘 받을게.
아, 이래서 급하게 갖고.
어, 초콜릿은 빨리 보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발렌타인 업데이트를 한번 봤는데요. 꽃들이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꽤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모기나 이런 거를 엔피씨한테 꽃다발 만들어서 가져다 주면 어, 이렇게 교환을 해줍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거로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speedrun 같은 거 할 때 이거 도움받을 수 있겠다. 이동속도도 올라가고 하니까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응, 응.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 다이아 이벤트 있으니까 맨 앞에 말씀드린 거 참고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형, 카톡 확인해.
빠이빠이. 어.
<laughs>